자, 오늘 함께 아, 나누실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 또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 에베소서가 전하는 은혜 패키지 세 번째 시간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베소서 말씀은 또 우리의 신앙의 여정과 또한 교회에 대한 이해와 또 영적 전쟁까지 우리 신앙생활의 전반적인 부분에 걸쳐서 그 요소들을 잘 정리해둔 그러한 서신입니다. 또 우리가 첫 번째 시간, 에베소서가 전하는 은혜 패키지 첫 번째 시간에는 하늘의 신령한 복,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창세전부터 미리 택하셨다라는 말씀과 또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신 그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그렇게 부름받은 우리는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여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성령을 따라 하나됨을 힘써 지켜야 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 드렸고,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 각자에게 어떤 은혜와 은사를 주신 것이죠. 그, 그 은혜와 은사를 가지고 또 여러 지체들을 서로 돌보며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이 교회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머리이신 그리스도께까지 우리가 자라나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을 지난주에 함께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라고 말씀하면서 또 교회인 저와 여러분이 교회이죠. 교회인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어떻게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 실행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서 오 장 후반부부터는 가정의 질서와 또 부부 관계를 통하여서 교회가 그리스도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순종하고 또 사랑해야 하는지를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또 이어서 육 장의 말씀에서는 부모와 자녀, 또 종과 상전의 관계까지 확장하며 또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그 질서에 합당하게 행하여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뭐 도덕적인 그러한 이야기 같고 또 우리가 다 아는 그러한 내용이죠. 여러분 이런 내용들 다 아시잖아요. 뭐 부모에게 공경해야 된다. 또 부모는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아야 된다. 또 종은 상전에게 복종해야 한다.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지만 아는 것과 살아내는 것은 또 다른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도 그렇게 살아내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아, 또한 우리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 말씀들을 자기에게만 편하게 유리하게 적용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서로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또 입장을 바꾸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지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교회와 가정의 질서가 회복되고 또 관계에 대하여 다시 한번 점검하고 돌아보는 그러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남편과 아내 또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 이십오 절 말씀 이어서 읽습니다. 시작. 아내들이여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믿음의 가정에서도 부부들은 종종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근데 믿음의 가정이기 때문에 각자가 성경에 대한 지식들이 있어요. 그래서 싸움할 때 어떻게 해요? 아내는 남편에게 왜 나를 주님께서 목숨을 주실 만큼 사랑하라고 했는데 왜 그렇게 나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또 성경에 대한 지식이 조금 있는 남편은 뭐라 그래요? 아내에게 왜 나에게 순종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우리의 인생은 영원한 평행선이에요. 영원한 평행선. 절대로 하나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반응하면 영원히 하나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질서의 하나님. 그래서 가정 안에서도 그 질서가 온전히 세워져야 하고 또 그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은 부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남편은 아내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심 같이, 즉 목숨을 다할 만큼 사랑해야 하고, 또 아내는 남편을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심 같이 순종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많은 가정에 이러한 질서들이 깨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뭐 이것은 여성 비하도 아니고 또 남성 우월주의 이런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드실 때 이 가정 안에서 각자의 역할을 따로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남성은 상대적으로 물리적으로 좀 연약한 아내들을 보호하고 또 사랑해야 할 그러한 책임이 있는 거예요. 또 아내들은 또 가정의 가장인 남편에 대해서 순종하고 했을 때 이것이 질서 안에 온전히 세워지게 되고 그 가정은 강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그 질서가 바로 세워질 때 가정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두 번째는 이 부부 안에 우리가 잘 많이 사용하는 단어 중에 일심동체 또 이심전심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부부가 정말 둘이 사랑해서 결혼을 합니다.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도 대부분의 부부는 갈등을 겪게 돼요. 부부싸움 한 번도 안 한 가정은 없을 거예요. 둘 중에 하나가 예수님 아니면 가정은 반드시 싸우게 됩니다. 네, 싸우게 돼요. 저희도 굉장히 화목해 보이지만 신혼 초반에는 많은 그런 갈등들이 있었어요. 서로 성격이 되게 비슷한데 또 서로가 원하는 것이 또 비슷하다 보니까 나에게 맞춰달라는 그러한 어떠한 암묵적인 그러한 요구들이 계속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막 이렇게 서로 성격이 둘 다 격하지는 않아서 막 집어 던지거나 뭐 맞고 때리거나 <laughs> 태권도 배워가지고 옆차기를 한 번씩 가고 <laughs> 그러진 않는데 어, 서로 이렇게 삐져 있어요. 삐져서 한 뭐 오 일 일주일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안 하고 이 냉전 상태가 되는 그러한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 믿음 안에서 서로 이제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다, 하다 보니까 우리가요, 내 생각만 하면요 절대 하나 될 수가 없어요. 영원한 평행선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의 목적지가 같은 목적지가 생겼어요. 그 목적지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목적지가 생겼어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아가다 보니까 어떻게 점점점 가까워져요. 어. 점점점 가까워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일심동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고 또 몸이 하나가 되는 그러한 과정을 지금 겪고 있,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일심동체가 되면 서로의 마음을 알게 되고 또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아, 요즘에 종종 이제 그런 대화를 많이 나눠요. 아내랑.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을 아내랑, 아내가 똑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그거 생각했는데, 아, 내가 지금 그거 말하려고 했는데, 이런 대화가 저희 가정 안에, 저희 부부 안에 되게 많이 있는 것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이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 가니까 우리 생각이 많이 비슷해지고 같은 것을 바라보고 같은 것을 생각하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라는 공동의 어떤 목적이 있을 때 우리는 도저히 하나 될 수 없을 것 같았던 우리의 상태였지만 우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하나가 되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심전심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서로의 마음이 마음으로 전해지고 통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부부의 관계인 줄 믿습니다. 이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되 이는 주께 하듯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시는 아내분들이 많이, 교회 안에는 주님을 정말 뜨겁게 사랑하시는 아내분들이 많이 있죠. 여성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이 진짜 남편을 죽게 하듯 하면, 남편, <laughs> 남편을 죽게 하면 안 되고 남편에게 주님께 대하듯 그렇게 하게 되면 아, 가정은 하나님 나라가 그 가운데 세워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첫사람 아담을 창조하신 후에 하와를 만드시는 과정을 보면요, 아담을 잠들게 하시고 그 다음에 아담의 옆구리가 열리고 갈비뼈를 취하여서 하와를 만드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원리로 교회의 탄생도 똑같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옆구리가 창에 찔리시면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심으로 탄생한 것이 뭐예요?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 네. 괜찮아. <laughs> 네. 그래서 아담에게서 하와가 나왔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나온 것을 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교회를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죽을 만큼 죽도록 죽기까지 사랑하신 것이 바로 교회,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신부인 교회로 탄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또한 이 부부의 관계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그 비밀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부부가 하나가 되어 가듯이 신부인 우리 역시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아가며 주님과 한 마음, 한 몸이 되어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요, 한 영됨과 한 몸됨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한 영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이렇게 주님과 일심동체가 되면요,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에 우리가 집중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일생을 이렇게 보면요, 사도 바울이 이제 순교를 앞두고 사도 바울의 상태를 제가 묵상을 해봤는데요, 그때는 사도 바울이 생각하는 것이 그냥 주님의 생각과 일치하는 거예요. 또 주님의 생각이 사도 바울의 생각과 일치하는 거예요. 진짜 주님과 완전히 이심전심되는 그러한 상태인 거죠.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목적이 이렇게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생각 따로 주님 생각 따로가 아니라 그냥 내가 생각하는 그것이 주님의 생각이 되는 것, 주님이 생각하는 그것이 그냥 내 생각이 되는 것, 완전히 주님의 마음과 합해지는, 저는 진짜 이러한 상태를 소망해요.
그래서 사람들을 바라볼 때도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기를 원하고, 이 교회를 바라볼 때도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기를 원하고, 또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또 종말을 준비하는 우리에게도 주님의 마음과 같은 그런 마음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그런 소망이 저에게 있습니다. 여러분도 온전히 주님과 이심 전심 될 수 있는, 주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과 일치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참된 의미입니다. 주님과의 온전한 연합이 바로 교회인 줄 믿습니다. 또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입니다. 주님께 순종하며 연합한 것만을 교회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회입니까? 여러분 교회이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온전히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머리이신 그리스도께 순종하지 않는 것은요, 교회 아닙니다. 정확하게 얘기해서. 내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머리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그것이 어떻게 정상적인 몸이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완전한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 교회로 건강하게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과 사회에서도 복음적인 질서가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은 무질서로 가득한 그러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첫 번째로는 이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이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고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저도 부모님에 대한 이런 말씀이 나올 때마다 마음이 이렇게 편치 않죠. 이 아들들의 특징이 그렇잖아요. 마음은 그게 아닌데 이게 표현이 잘 안 돼요. 예. 정말 그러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어머니께 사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어렵지 않은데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죠. 근데 진짜 사랑합니다. <laughs> 네, 공개적으로 <laughs> 제가 네, 어, 많이 사랑합니다. 근데 이게 표현이 잘 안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아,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보이는 육신의 부모를 잘 공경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합당하지 않은 것이죠. 다시 한번 부모님께 더 존경하고 그러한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제가 이전에 사역했던 교회가 한세교회인데요. 거기서는 주로 남성들을 담당했었고 그 다음에 육십오 세 이상의 여성 권사님들을 담당했었습니다. 근데 권사님들한테 제가 얼마나 잘했게요? 예?
저는 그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하는, 애들하고 어르신들이 좀 좋아해요. 또래 애들보다는 <laughs> 어르신들과 애들이 많이 좋아하는데, 그래서 어, 이 권사님들의 어떤 연약함들과 이런 것들을 다 품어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분들을 정말 사랑할 수 있었어요. 제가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봐요. 내가 우리 권사님들한테 대하는 것처럼 우리 어머니 권사님한테 내가 우리 <laughs> 권사님, 어머니 권사님을 내가 우리 내가 맡고 있는 교구의 권사님이라고 생각하며 대했으면 정말 어머니도 좋아하셨을 거고 주위에도 칭찬을 많이 <laughs> 하셨을 것 같아. 근데 성도들에게 하는 것만큼 또 그렇게 잘 안 되는 이제 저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성경에서는 부모님을 공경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뭐라고 말씀하냐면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말씀 보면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또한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자녀들이 독립하기 전까지는 어찌됐건 철저하게 부모의 어떤 권위 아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들에게 이 부모의 입장에서 쉽게 너무나 상처를 주, 주는 말을 하거나 아니면 내 뜻대로 대하고 그렇게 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뭐 결혼하고 나서 큰아이들에게 상처를 많이 줬었죠. 또 내 뜻대로 안 되면 아, 또 사역하다 보니까 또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 되고 밤에 자야 되는데 막 안 자고 막 그러면 혼내기도 하고 잠이 안 와서 안 자는데 막 애를 막 <laughs> 잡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지나면서 생각해 보면요, 이 자녀들하고 관계 가운데 문제는 뭐냐면 또 이제 사역자다 보니까 그렇게 풍족한 생활을 많이 못 해줬을 거 아니에요. 또 원하는 것들을 다 이렇게 공급해주지 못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 자녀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어떤 어려운 환경을 부모가 주는 것보다 더 가슴 아프고 오래 기억되는 것은 뭐냐면 어, 자신들에게 상처를 주고 또 이렇게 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용서를 구하지 않은 그러한 마음이 어쩌면 자녀들의 마음 가운데 훨씬 더 아픔으로 오래 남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찌됐건 자녀들에게 불편한 마음을 주거나 아니면 뭐 사람인지라 부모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실수할 수 있고 또 잘못 판단할 수 있고 오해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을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 가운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서 자녀들에게 이렇게 미안하다라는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참 쉽지 않죠. 근데 이것을 용기 내서 이야기했을 때 자녀들과의 관계 가운데 다시 회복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저도 이제 뭐 작은 뭐 우리 막내 아이에게도 음, 잘못한 것이 있으면 미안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예, 그게 참 쉽지 않은데요. 하고 나면 편해집니다. 그리고 안 하면요, 찝찝 <laughs> 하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또 얼마나 또 좋은 성품을 가졌는지 미안하다고 하면 금방 풀어져요. <laughs> 예, 너무나 감사하게. 그래서 부모된 우리, 그러니까 제가 참 저희 세대가 참 위에 이제 부모님들도 공경해야 되고 또 우리 자녀들도 또 말씀으로 양육해야 하는 그런 어떤 낀 세대에 이제 속해 있는 것인데, 그렇게 우리가 또 잘 균형 있게 우리가 또 용서를 구할 것들을 용서를 구하면요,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상전에게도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종과 상전의 관계를 말씀하시면서 상전은 뭐 지금으로 말하면 직장 상사, 뭐 사장님 정도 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들을 대할 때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께 하듯 하라라고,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실행하기 어려운 그러한 말씀입니다. 또, 또 요즘 시대에는 더욱 그렇죠. 뭐 사람, 서, 뭐야, 직원들에게 애사심이나 충성심 이런 것들을 뭐 강요할 수 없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모든 권위라는 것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이고, 어, 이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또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관하신다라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정확하게 있다면 우리는 우리한테 합당하지 않게 대하는 그런 상사들에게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라고 인정하게 될 것이고, 또 그 상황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더욱 얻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불편한 관계 가운데 직장 생활을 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진다면 그 시간조차도 유익한 시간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 교회인 저와 여러분이 삶의 모든 관계 가운데 또 복음의 질서를 실천하는 그러한 공동, 공동체가 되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또 질서가 깨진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회복한다면 하나님의 신령한 그 축복을 충만하게 누리는 우리 순복음 영과 생명의 교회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에베소서 마지막을 정리하면서 영적 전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육, 자, 육 장 십삼 절인데요. 여기 육 장 십삼 절입니다. 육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거 다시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교회인 저와 여러분은 신분이 있는데요. 두 가지 신분이 있어요. 하나는 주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이지만 또 세상에 대해서는 영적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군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신부이지만 한편으로는 공중권세 잡은 어둠의 악한 영들을 대적하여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그리스도의 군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교회의 역할인 것입니다. 군대, 군대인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공중권세 잡은 이 사단은 어떻게 해서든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사단의 절대적인 공격 목표, 어, 목표물은 바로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깨어 있어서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전신갑주에 대한 설교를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먼저는 진리의 허리띠를 띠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진리는 뭐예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줄 믿습니다. 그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 중심을 정확하게 잡아야 된다. 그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또한 의의 호심경을 붙여야 된다. 호심경이라는 것은 우리의 심장을 보호하는 흉배라고 이전에 성경에는 기록, 기록하고 있죠. 예, 완전하신 의이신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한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또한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어야 한다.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과 또 십자가에서 주님께서 다 이루신 것, 이것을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으로 우리의 기초를 정확하게 세워야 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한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이라는 그 방패를 가지고 적은 수도 없이 우리 가운데 계속 공격하죠. 우리 가운데 의심의 불화살을 우리 가운데 쏘고 또 불안과 또 염려와 근심과 걱정의 불화살을 계속 지금도 쏘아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이라는 방패로 우리가 잘 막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또한 구원의 투구를 우리가 써야 되는데 완전한 구원자이신 주님으로 또한 구원에 대한 확신으로 우리의 생각을, 머리를 지키는 것. 투구는 머리에 쓰는 거잖아요. 우리의 생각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사단은 계속 우리 가운데 의심을 가져다 줘요. 무엇이냐면 네가 진짜 구원받았어? 이런 의심을 계속 우리 가운데 가져다 줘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구원이라는 구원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투구를 확실하게 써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의 검.
즉 말씀으로 적을 찔러 공격해야 하는 것인데요. 아, 우리가 악한 영을 대적할 때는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그것을 보면 됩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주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시고 마귀의 시험을 받으시죠. 그때 뭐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뭐 높은 곳에 뛰어내려라, 나에게 절을 해라, 이렇게 계속 마귀가 시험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다 말씀으로 물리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단의 많은 공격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성령의 검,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것을 넉넉하게 이겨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모든 기도와 간구로 깨어 기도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로 넉넉하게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마지막 부분의 말씀을 가지고 에베소서가 전하는 은혜 패키지 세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많은 것들의 질서가 깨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부부와의 관계의 질서도 깨어져 있고 또 부모와 자녀의 관계도 깨어져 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도 상사와 부하 직원과의 신뢰와 존중하는 그러한 마음도 다 깨어져 있습니다. 무질서와 또 무례하며 서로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만을 위하며 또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 주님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저와 여러분들과의 긴밀한 연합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 복음의 질서를 회복하고 또한 영적인 그리스도의 신부와 또 온전한 군사가 되어서 영적 전쟁 가운데 주님과 함께 승리한다면 우리의 가정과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주권을 회복하고 또 머리가 깨진 사탄은 깨끗하게 처리될 줄 믿습니다. 사탄의 운명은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 여자의 후손이 와서 너의 머리를 깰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여자의 후손이 누구셔요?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사단의 머리는 깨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이긴 싸움을 주님 안에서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온전히 연합되면 주님께서 그 이기신 싸움 가운데 넉넉히 함께 승리를 누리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가정 가운데 또 교회 가운데 또 직장 가운데 회복해야 할 질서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점검하며 또 부부 관계를 통하여서 주님과 교회와의 관계를 설명하시는 그 주님의 지혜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과 온전히 일심동체가 되며 또 주님과의 이심전심이 되어서 주님이 생각하는 그것이 나의 생각이 되고 주님과 마음이 온전히 연합되는 그러한 상태, 저와 여러분 온전한 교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한 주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함께 모여 주님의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 에베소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는 것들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깨어진 질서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복음 안에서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셔서 가정과 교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교회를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또 닮아내며 또 주님의 분량만큼 자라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